안녕하십니까, 파닥파닥입니다. 꼬마 구독자님과 함께 동출을 하고 있습니다. 잡았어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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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! 우와!
우와.
이야!
이제 진짜 안, 안 도망가.
우와! 이제 못 도망가. 오!
우와.
우와! 우와! 지금까지 중에 최고 큰 것 같은데. 우와! 방금 전에 내가 보고 왔는데도 못 봤는데.
하지마.
응.
하지마.
집어, 집어들어.
얼른 들어.
응. 우와! 돌까지.
돌까지 들어.
우와! 이야!
또 손으로 가.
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우와! <laughs> 세상에, 뭔 일이냐. 야!
우와, 진짜 엄청 크다.
우와.
돌을.
야, 이거.
돌이 안 크다.
<laughs> 얼굴, 얼굴하고 비교해봐. 우와. 우와. 세상에, 인증샷.
자, 얼굴하고 비교해봐.
이야, 끝내준다. 히트, 히트. <laughs> 야, Good, good.
와.
우와.
대가리만 넣으면 쏙 들어가, 지가.
어.
잘 가.
응.
빠이빠이.
예, 이거, 이거, 이거 물 좀 한 번만 갈아주세요.
어, 뚜껑 닫아.
조심해서. <laughs> 머리.
나, 아니, 안 나.
야, 벌써 가득 찼어. 세 마리밖에 안 잡았는데 가득 차버렸어. 워낙 커가지고.
안 나, 안 나.
안 돼, 안 돼. 조심해.
아, 진짜.
응. 자, 뚜껑, 뚜껑 닫아. 닫아. 밀고, 머리 밀고 나와보겠다. 워낙 커서. 우와.
이런 게 세상, 처, 처, 처음, 와.
야, 다리는 하나 뜯어졌다. 그지?
응.
그 세워.
우와. 봐봐. 이렇게 차이가 커. 와.
와.
이야, 이거 썸네일 하나 찍어야 되겠다. 우와. 천 개. 이게, 이게, 이게 다 천 개라는 겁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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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무게가 이게 일 킬로그램에 뭐 사만 원 하네, 우리. 이야.
도망가면,
이야. 천 개. 천 개, 천 개. 천 개. 이야, 천 개를 해루질해서 잡다니. 우와.
응.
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, 어마어마해. 이야.
이것도 갖고 가요.
어, 갖고 와야지. <laughs> 야, 이거는. 근데 이거 원래, 우와, 무게 봐. 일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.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안 들어가.
<laughs> 조각통에 안 들어가.
청게 새끼가. 청게 새끼. 와, 청게 새끼. 청게 새끼 또 득템. 응. 응. 청게 새끼. 아, 이게 청게 서식지구나. 예, 청게. 이야, 청게. <laughs> 청게 또 잡았다. 아니, 작은 거 새끼. 이야, 방생. 저기 가고 있네. 저기 가고 있어. 청게. 아, 이쁘다. 어마어마한 빅 사이즈. 이 청게 어마어마한 빅 사이즈.
또 뭐래?
엄마, 이게 게야, 이게. 게 다리가 이렇게 커. 삶아줄게.
<laughs> 어메.
삶아줄게. <coughs> 아이고, 매워.
무슨 개가 그렇게 크대?
어, 이렇게 커. 이야.
가랑이가 있지?
<coughs> 어.
오메, 오메.
봐봐, 이 두께가. 어. 와. 아, 살이 꽉 찼다.
어, 엄마.
응, 너도.
어, 형이야.
와, 엄마.
야, 사람 하나도 없대.
엄마. 와. 입보다 더 커, 입보다. 입, 입이 더 작아. 아, 비워먹어, 세상에. 얼마나 큰가. 우와. <laughs>
맛은 어때?
맛있게.
맛있어.
아니야, 너.
못 먹어, 혼자.
혼자서 사 먹으면 양이 많아. 역시 몇 명이서 비워 먹는 거요?
음, 진짜 부들부들하네.
와.